다시 내
자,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AS 0700에 1호 여러분의 700에 1호예요. 한 통화 희망을 선물해주세요. KBS 라디오가 중국의 희망 충전에 초록색 재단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S 0700에 1호 한 통화 소중합니다. KBS 58분
이런 식으로
이번 주말 비 소식은 없습니다. 오늘 저녁까지는 비가 오는데 내일 내일은 동해안 지방으로 우리나라 따뜻한 기온이죠. 낮 날씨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중국 동쪽에 위치한 가장 낮은 동부지방에
터지면서 이제
KBS 2라디오입니다.
깐난이
HKN.
나도
KBS 라디오 새누리당 홍성갑 위원장이 오늘 국회에 열기로 했던 정책회의를 취소했습니다. 당초 유승민 막말 발언을 일으킨 유상엽 의원 지역구는 재공모 요구를 외부 공관 요인들이 꽂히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파행됐습니다. 새누리당 최고위원회의도 오늘 오전에 2시간여 동안 비공개로 회의를 열어서 이재오 의원 등 비박계 공천 배제 문제를 논의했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오늘 중에 본회의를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전략공천제도가 보세 공천을 발표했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10월 순대와 의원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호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자동차 서비스 앞입니다.
한편 민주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문구덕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인 경기 파주갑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This stop is 원효 2동 삼호아파트. 환승을 하였거나 하차할 경우 하차 시 단말기에 카드를 접속하셔야 기본 요금이 추가로 부과되지 않습니다.
광주 동남을에는 이병훈 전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추진단장, 광주 북구갑에는 정주호 검사, 광주 동남갑에 최진봉 전 대통령실 국정기획실 장관이 배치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차하면 3월 1일부터 중앙사로 버스 정류소에서 급여 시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국민의당은 국회 의사회 원내교섭단체 등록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흡연을 삼갑시다.
국회의장 보고 뒤에 정식 등록이 끝나면 원내 교섭단체 지위를 얻게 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현대자동차 서비스 앞입니다.
일본에서 내년부터 사용할 고교 저학년 사회과 교과서 10권 가운데 8권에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이 실리게 됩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효로 3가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Car Service.
또 일본 고교 역사 교과서 6종은 일본군 위안부 관련 내용을 다루면서 동원의 강제성이나 반인도성, 피해자의 고초 등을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문부과학성은 오늘 고교 1학년생이 내년 4월부터 사용할 교과서에 대한 검정 결과를 이같이 발표했습니다. 검정 심사를 통과한 고교 사회과 교과서 35종 가운데 27종, 다케시마는 일본의 영토, 다른 표현했습니다. 또 일본 위안부의 경우 역사 교과서 6종 대부분이 설명이 모호합니다. 일부 교과서는 노인 대신에 모습이라고 썼고 끌려갔다는 대신에 보내졌다는 표현을 사용해서 강제성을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도착버스 76번 버스입니다.
정부가 일본 고교 교과서의 검정 통과와 관련해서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를 불러 항의했습니다. 정효원 외교부 동북아국장은 오늘 서울 외교부 청사로 스즈키 히데오 주한 일본 총괄공사를 초치해서 엄중한 항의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정 국장은 왜곡된 역사관을 담은 고교 교과서 검정이 통과된 것을 항의하고 시정 조치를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이 지난 10일에 이어서 오늘 또다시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오늘 새벽 5시 55분과 6시 17분경에 평안남도 숙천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효로 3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효로 2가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원효로 3가.
첫 번째 미사일은 동해상으로 800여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함흥과 일본 사이 동해상에 떨어졌고, 두 번째 미사일은 17km를 비행하다가 레이더에서 사라져서 공중 폭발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참은 밝혔습니다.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데 대해서 미 국무부가 긴장 고조 행위를 삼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미 국무부 존 커비 대변인은 현재 한반도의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면서 북한이 역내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동을 자제하고 국제적 약속과 의무를 지키기 위한 구체적 조치들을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확고한 안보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우리 내부의 치안도 안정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오늘 충남 아산 경찰대학에서 열린 경찰대학사 연구홍보팀 합동 임용식에서 북한의 도발 위협을 언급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국가안보를 저해하고 사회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는 각종 불안 요인에 경찰은 엄정하게 대처하고 북한 등 각종 테러 시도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대처해야 할 것을 당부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2학년이 치르게 되는 2018학년도 서울대 입시에서 수능 영어 영역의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었는데요.
이번 정류장은 5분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평초등학교입니다.
서울대는 학사 면제 영역에서 2018학년도 정시 면접에서 영어는 2등급부터 0.5점씩 감점하고 제2외국어는 3등급부터 0.5점씩 감점하는 입시안을 통과했습니다.
This stop is 차량 여러분, 내려주세요. 장애인 교통약자를 배려하는 환승입니다.
전남 영남 공기량을 비교한 이후에 전국의
남편한테도 그렇잖아도 주말에 뭐 영광
다이소 카드를 대주세요.
전체 알려드렸습니다.
다이소 처리되었습니다.
흐린 내일과 일요일 김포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에는 서늘한 날씨가 보입니다.
내가 그냥 기복 씨는 힘들어서 오지 말아달라고 신발을 해놨거든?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 짙은 안개도 끼겠습니다. 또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연락 오면 아니야, 넉넉하고 그럴 때도 있고. 아, 나는 좀, 나는 한동안은 좀 피했으면 좋겠네. 뭔 말인지 알지?
학기가 시작됐는데도 학교에 오지 않는 초등학생과 중학교 1학년 학생이 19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사회관계장관 회의 결과 브리핑을 열고 새학기 미취학 학생을 조사한 결과 어제까지 소재가 확인되지 않고 학교에도 오지 않은 학생이 19명이며 이들에 대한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계모의 학대로 숨진 신원영 군의 경우에 이 같은 조사에서 드러났습니다. 이동통신 3사가 무제한 요금제를 허위 과장 광고했다가 공정거래위원회와 협의한 동의 의결안이 오히려 통신사들에게 면죄부만 주는 것이라며 시민단체가 이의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참여연대는 통신 3사가 내놓은 데이터 쿠폰 보상안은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 고객에게 의미가 없으며 문자 초과량에 대해서는 환급하면서 영상통화 요금 추가 과금은 환급하지 않는 이유를 납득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3살짜리 조카의 배를 수차례 발로 걷어차서 숨지게 한 20대 이모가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경기 김포경찰서는 지난 15일 김포시 동진읍의 한 아파트에서 3살 조카의 배를 5차례 때려서 숨지게 한 죽으려고 딸 박모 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부산 2차회장입니다.
경찰은 한 씨가 이미 두 차례 조카의 배를 걷어차서 구토를 하는 상황에서도 세 차례 더 발로 찬 행위에 대해 미필적 고의가 있었는지를 따져 한 씨에게 살인 혐의를 적용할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쓰레기를 태우다가 화상을 입고 불길에 갇혀있던 90대 할머니가 경찰관에게 발견돼서 구조됐습니다. 경기 가평경찰서는 어제 저녁 7시쯤 순찰을 하고 돌아오던 읍내 파출소 소속 박종우 경사가 도로 옆 들판에서 발생한 불 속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던 43살 장모 할머니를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용산 2차 세상입니다.
당시 할머니는 다리에 불이 붙었지만 고령의 거동이 불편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서 박 경사의 도움으로 다리에 3도 화상을 입는 데 그쳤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호 1차 세상입니다. This stop is 용산 2차장입니다.
서울의 꽃놀이 명소 156곳이 선정됐습니다. 봄꽃길 156곳은 도심공원과 가로변, 하천변, 골목길 등에 조성됐으며 총 길이가 220km를 넘습니다. 서울시는 봄꽃길을 봄나들이 하기 좋은 길과 산책과 운동하기 좋은 길 등 5개 테마로 분류했습니다. 봄나들이 하기 좋은 길로는 서대문구 안산과 종로구 삼청공원, 남산 어린이대공원, 서울대공원, 국립현충원이 꼽혔습니다. 오는 21일 일요일에 서울시내 주요 도로에서 마라톤 대회가 예정돼 있어서 교통이 통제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원호 1차 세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산경찰서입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은 오는 21일 오전 5시부터 오후 1시 35분까지 2016 서울국제마라톤 대회가 열려서 해당 구간 교통이 순차 통제된다고 밝혔습니다.
This stop is 1호 1층 Community Service Center.
풀코스 통제 구간은 세종대로와 을지로, 청계천로, 종로, 신설동 오거리, 화양사거리, 잠실대교, 신천역 구간입니다. 또 10km 코스 구간인 뚝섬 한강공원길도 통제됩니다. 통행이 제한됐던 서울 정릉천 고가도로를 내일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난달 22일 0시부터 전면 통제했던 내부순환로 정릉천 고가도로 7.5km 구간의 양방향 통행을 오는 19일 0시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교통 재개 이후에도 내부순환로 교량 4군데에 대해서 오는 5월까지 추가 정밀 점검을 실시하고 정릉천 고가 손상 구간 교체 작업도 오는 6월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황사와 미세먼지를 차단한다고 광고를 하면서 실제로는 일반 마스크를 판매한 업체 6곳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은 황사 스모그 방지, 미세먼지 차단율 96% 등으로 광고하거나 식약청 인증 등 허가를 받은 것처럼 표시하면서 실은 일반 마스크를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울시는 검사 결과 6개 제품 모두 황사 차단 효과가 거의 없었다면서 허가받은 황사 마스크를 구하려면 제품 포장에 의약 외품이라는 문자와 KF94 등의 표시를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이 오는 30일 의정부 금호동 청사에서 개청식을 열고 정식 출범할 전망입니다. 경찰은 경기 북부청 신설 등에 관한 내용을 담은 경찰청과 소속기관 직제 시행규칙 개정안이 차관회의 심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22일 예정된 국무회의 심의를 통과하면 대통령의 재가를 거쳐서 28일 또는 29일에 공식 개청하게 됩니다. 서울지방의 지금 기온은 17.4도, 습도는 46%입니다. 박태남이었습니다. 6시 뉴스를 마칩니다. KBS.
KBS 1라디오.